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제 유형으로 중학교 수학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영상 시리즈입니다. 자, 이번에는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 파트, 일차 함수의 뭐 기울기 절편 뭐 이런 내용들은 이미 전 단원에서 다뤘고요. 여기에서는 어 이제 그 일차 함수, 일차 방정식 관계를 위주로 아니면 함수 활용을 위주로 한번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y절편이 마이다. 자, y는 ax 플러스 b라는 어떤 게 있다면요. 여기서 여기 기울기, 여기 y절편이죠? 자, 기억해 두실 게 평행하다 와 같은 의미는 기울기가 같다. 당연히 아실 거라 믿습니다. 자, 좌표를 읽어보면요. 삼 콤마 일, 여기는 영 콤마 삼. 그럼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 x끼리 뺀 값에서 y끼리 뺀 값 나누면 되죠? 자, 영 빼기 삼분의 삼 빼기 마일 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쪽으로 x가 얼마나 감소했죠? 마이너스 삼만큼 감소했죠? 위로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플러스 사만큼 증가했습니다. 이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 똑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뭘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간에 그래프와 평행하고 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x고까지 나왔고요. y절편이 마 이니까 여기가 마 이가 되겠죠? 이게 마 일, a, 마 십을 지난다고 했습니다. 이 a, 마 십이 의미하는 건 x에 a를 넣고 y에 마이너스 십을 넣어라. x에 a를 넣고 마이너스 십을 넣어라. 넣어보겠습니다. 자, 양변에 마이너스 삼 곱해주면요. 삼십은 사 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십사는 사 에이고 a는 육이 나오겠습니다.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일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그래프와 평행하고 뭐가 같다? 기울기 같아. 그러면 일단 우리가 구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고 뒤에 아직 뭐가 붙을지 몰라. 이걸 임의의 k로 잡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 그래프와는 x축 위에서 만난다. 이게 또 모름이에 x절편이 같다. 이 얘기죠.
그럼 x절편 구할 때는 뭐에다 영을 넣습니까, 여러분? y에 영을 대입했을 때의 x값입니다. 그럼 y에 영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영은 삼분의 이 엑스 빼기 이. 자, 삼분의 이엑스는 이, 삼 곱하면요, 육은 이엑스고 x는 삼이 나옵니다. 곧 삼 영을 지나준다 이 얘기죠. 이게 어, 이걸 지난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 이 삼 영 나온 것은 이제 대입을 해주면 k 값이 나옵니다. 자, x에 삼을 넣고 y에 영을 넣어주면 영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k고 k는 육이 나옵니다. 자, 완성이 됐네요. 답을 써볼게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k인데 k가 육이었죠? 더하기 육 하면 식 완성됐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함수의 식을 이거라고 할 때 a, b를 구하시오. 좌표 두 개를 줬네요, 여러분. 이 문제는 그거네요. 좌표 두 개를 줬을 때 너 그래프식 만들 줄 아니? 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일단 삼 마이 일 이 기울기 쳐다볼게요. x끼리 뺀 거, y끼리 뺀 거 같은 방향으로 빼야 됩니다. 그럼 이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라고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 이 두 점 중에 아무거나 집어넣을게요. 나 얘 넣을게요. x에 일 넣고 y에 이 넣으면 k가 나오죠? 자, 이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k, 여기서 k는 사가 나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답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게 나오고요. 그때 요게 a고 요게 b네요. 두 개 곱하라고 합니다. 마이 곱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차함수 이곳의 그래프는 일차함수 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나고 x 절편 같고, 좀 내려볼까요? 예. 절편 같다. 얘랑은 x절편 같아요. 이걸 그래프는 y축에서 만난다. y 절편 같다. 이 얘기죠. y 절편은 thank you입니다. 이게 y 절편이니까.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뭔지 몰라도 뭐 a를 잡으면 안 되겠네요. 자, 케이엑스 더하기 팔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y절편 같으니까. 그럼 x절편 같으니까 우리는 y 영을 넣어서 x값을 찾아야 됩니다. y에 영을 넣어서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 이분의 일 x는 이, x는 사죠. 그러면 사 영을 지난다는 소리입니다. 얘가. 그러면 또 사 영을 대입을 해야겠죠? 영은 사 케이 더하기 팔, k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 그쵸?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만 대입하면 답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팔이 나왔어요. 이것이 y는 ax 더하기 b라고 합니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고요. b는 팔이 나왔네요. 더하래요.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어... 일차함수 활용이네요. 자, 넓이의 합을 우리가 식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뭐를 미지수로 잡을 것인가? 전 넓이의 합을 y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 매초, 이 초를 x로 잡겠습니다. 그럼 P가 B를 출발해서 이만큼 갔으니까, 요만큼 갔으니까 요 길이는 우리는 요 길이를 이엑스로 잡을 수 있죠? 이엑스. 그럼 여기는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로 잡을 수 있네요. 그때 넓이의 합이 y니까, 자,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는 이엑스 팔 이분의 일이 되겠고요. 삼각형 디피씨의 넓이는 십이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 이분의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식을 세우면요, 팔 엑스가 되고요. 백이십 빼기 십이 엑스가 돼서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백이십입니다. 이 넓이 합이 구십육이 되는 건 몇 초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y에 구십육 넣으렴. 그때 x값은 무엇이니? 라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y에 구십육 넣겠습니다. 이항하고 이항 해주면 사 엑스는 이십육이 되겠죠? x는 이십육 맞나요? 이십사가 되네요. 예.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x는 사, 육, 이십사, 육이죠? 답은 육 초가 답이 되겠습니다. 식 세우면 됩니다, 여러분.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 이거 먼저 기본 개념 알아둡시다, 여러분. y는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칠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이 함수인데 얘를 식을 변형해 볼게요. 다 이를 곱합니다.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와이는 삼 엑스 더하기 십사고 y를 이항해주면 삼 엑스 빼기 이와이 더하기 십사는 영이죠. 그러면 처음에 주어진 요 함수와 마지막에 나온 요, 요 일 차식은 서로 같은 함수입니다. 똑같아요. 곧 y는 엠엑스 더하기 n으로 표현한 식은 y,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는 영으로도 얼마든지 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서로. 이해되셨죠? 그럼 만약에 기울기와 절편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당연히 요 식이 편하겠죠? 그럼 요거를 y는 꼴로 바꿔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식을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만, 이와이만 두고 이항을 할게요. 그 다음 이 마이너스 일을 나눕니다. 끝났죠? 자, 기울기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a는 이분의 일이죠. 기울기가 a니까. 그 다음 x절편 좀 이따 얘기하고요. y절편 먼저 구하겠습니다. y절편 삼이죠? y절편 씨랍니다.
자, 그러면 x절편 구하려면 y에 영을 넣어야겠죠? 뭐 이 상태에 y 영 넣어봅시다. x 더하기, x 더하기 육은 영이래요. x는 마이너스 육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 나왔습니다. 뭐 이걸 원하고 있으니까 이에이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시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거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두 점을 지난 직선과 일차 방정식 그래프가 서로 평행하다. 자, 평행과 기울기 같다. 해석을 하겠습니다. 얘 기울기 먼저 구할게요. 그럼 y는 꼴로 만들어주면 좋다고 그랬죠. 이와이만 두고 이항을 하면 이렇게 되고 y는 이분의 에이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이분의 a가 기울기죠? 그럼 요 기울기와 요 기울기가 같아야 돼요. 두 점을 주어졌을 때 기울기 x끼리 뺀 값 마이너스 사 빼기 삼분의 y끼리 뺀 값 마이너스 육 빼기 십오가 이분의 a랑 같아 라는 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칠분의 마이너스 이십일이 이분의 a랑 같아. 이거하고 약분하면요, a는 육이 나옵니다. 간단히 풀렸습니다. 자, 직선이 x축에 평행하다. 자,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y는 어떤 상수, 다른 말로 숫자라고 얘기하겠습니다. x는 상수, x는 어떤 숫자, 얘 식을 볼게요. 예를 들면 y는 상수가 뭐 y는 이다, x는 상수는 x는 삼이다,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봅시다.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요, 여러분. x축, y축. 자, y는 이는요, y가 일, 이죠. 얘가 이인데, 자, 요 이를 지나는 x값이 뭐가 돼도 무조건 이가 지나야 돼. 이렇게 전부 다, 전 모든 점이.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죠? 마음에 안 든다. 예. 자, 이를 지나면서 이렇게 가로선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 그러므로 y는 상수라는 놈은 x축에 평행하네요. 그 다음 y축의 수직이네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x는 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는 삼. 자, 일, 이, 삼이 있으면 y가 뭐가 됐든 x는 삼 이렇게 지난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 한번 꺼보면요, 이런 식이 나오겠죠? 수직이고. 자, 세로선이 나옵니다. 이 세로선이 나오고 얘는 y축에 평행하고요.
X축의 수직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요, 얘는 가로선, 얘는 세로선, 이런 식으로. 그럼 자, 참고로 고등학교 가면은 x는 영 이렇게 나와요. 그럼 x는 숫자니까 세로선이죠? 얘가 세로선이니까 뭐야? 영이면 y축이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안 줍니다. 이렇게 x는 영 이렇게 주면 y축이라 생각하고요. y는 영 그러면 x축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알아두십시오. 자, x축이 평행하대요. 그럼 x축이 평행하면은 여기 있네. y는 숫자 꼴이죠? 그럼 요 y 값이 항상 같아야겠죠? a와 오에이 마이너스 팔이 똑같은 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이는 마이너스 팔, 그럼 a는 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요거 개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일차 방정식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회전되었다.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여러분 교점의 좌표가 뭐죠? 연립 방정식의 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립 방정식의 해 구하면 끝납니다. 자, 삼 엑스 빼기 y는 일, 이 엑스 더하기 y는 사. 가감법 했을 때는 더할래. 오 엑스는 오, x는 일 나왔어. 일 넣어줄 거야. 삼 빼기 y는 일, y는 이 나왔어. 교점 좌표 나왔습니다. x는 일, y는 이, 일, 이. 자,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이 잡힙니다, 여러분. 자, 해를 구하기 위해 이렇게 나왔다. 자, 방금 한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야, 이, 이 교점, 연립방정식의 교점이 잡히고 교점이죠, 여러분. 이게 몰라요. 뭔지 몰라, 나도. 모르는데 여기가 k, 삼이래. y는 백 퍼센트 삼이거든. 그럼 얘도 k, 삼을 지나야 되고 얘도 k, 삼을 지나야 돼요. 근데 여기에는 a라는 모르는 미지수가 하나 더 있고 여기는 아무 미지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다가 내가 k, 삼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k 삼 대입 마이너스 팔이네. 자, 마이너스 팔. 그럼 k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팔이야. k는 마이너스 이야. 끝났습니다. 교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 나왔죠? 그럼 얘도 마이너스 이 콤마 삼 지나야 돼요. 마이 삼 넣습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n이 이 나왔죠? 논리적으로 하나씩 추론해 나가면 됩니다, 여러분. 교점을 미지수를 k로 잡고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니까 이것이 이것도 지나야 되고 이것도 지나야 되니까 각각 대입을 한 겁니다. 여기다 대입해서 k 먼저 구하고 k를 알아냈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 또 대입하면 a가 나오겠죠. 그 순서로 간 겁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아, 그럼 교점이 다 같네.
교점 다 같아. 만약에 이게 일 번 직선, 이게 이 번 직선, 이게 삼 번 직선이라 치면 일 번 직선이 이거야. 근데 이 번 직선이 이거야. 그럼 삼 번 직선도 요거를 지나는 뭔가가 나와야 해, 이 얘기죠. 이런 그림입니다, 지금. 그러면은 일 번과 이 번 직선의 교점을 찾으면 곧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그거를 삼 번에 넣어주면 답이 끝나겠네요. 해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연립방정식 구하기 위해서 내가 일 번에다 이를 곱합니다. 아, 삼을 곱합니다, 여러분. x를 소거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마 삼 엑스 구 와이는 십이 더해주면요, 십일 와이는 십일, y는 일, y가 일이니까 마 x 더하기 삼이 사, 마 x는 일, x는 마 일, 교점은 마 일, 일. 그놈을 삼 번에 대입합니다. 마 일과 일을 대입합니다. 마 일 더하기 a는 삼, a는 사. 간단히 나왔습니다. 자, 우리 자 여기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음, 첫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 두 번째, 안 만난다. 세 번째, 일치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한 점, 안 만나, 일치, 곧 다 만나. 안 만나는 다른 말로 뭐예요, 여러분? 평행이라 얘기하죠. 자, 그럼 이건 연립방정식 해가 한 쌍이야. 교점이 한 쌍이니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해가 없다라고 얘기하죠. 교점이 없으니까 얘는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이래 많다가 그 시간. 자, 무수히 많다. 어, 이 내용이 되게 긴데 칸이 좁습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두 직선을요, 이렇게 기울기와 절편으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엠엔으로 표현하겠습니다. 한 직선이 y는 엠엑스 더하기 n이고 y는 m-x 더하기 n-야 라고 주는 케이스와 얘를 변형해서 는 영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는 영이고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야 이렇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자, 일 번으로 준 케이스에서 해가 한 쌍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기울기가 다르면 끝납니다. 다르면 끝나요. 자, 이 번은 기울기가 같다. 근데 절편은 다르다. 이렇게 됩니다. 삼 번은 기울기도 같고 절편도 같다. 이게 지금 일, 일 번 유형으로 푼 겁니다. 다음 이 번 유형으로 주어졌을 때 문제에서 푸는 방법은, 자, X, X 앞에 것끼리 나누고요. Y 앞에 개수끼리 나눴을 때 이게 다르면 기울기 다르다예요. 그래서 이게 기울기 다르다. 두 개 같이 외우셔야 돼. 또 A-분의 A, B-분의 B가 같아야 이게 같겠죠. 일단 기울기 같고 C-분의 C가 절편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이게 또 같은 게 있습니다. 얘는 다 같으니까 이거 이제 다 같겠죠? 여긴 B가 나와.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가 다 같으면은 일치한다겠죠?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는 지금 이 문제는 여러분 전부 다 이 이 번 유형으로 줬기 때문에 A-분의 A 이걸로 따질 거예요. 제가 전부 다 해볼게요. 예. 사분의 이 하면 이분의 일이죠? 예. 마 이분의 마 일 하면 이분의 일이죠? 예. 이분의 일이죠? 다 똑같습니다. 얘는 해가 무수히 많답니다. 자, 얘는 마 이분의 일이죠? 약분하면 마 이분의 일이죠? 얘는 뿔 이분의 일이죠? 앞에 두 개 같은데 뒤가 다르죠? 얘는 해가 없답니다. 얘는 마구분의 사니까 마 삼분의 일이죠? 얘는 플러스 삼분의 일, 이거 자체가 다르죠? 얘는 한 쌍입니다. 얘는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죠? 얘도 약분하면 플러스 돼서 삼분의 일이죠? 얘 넘어오면 마 일은 영입니다. 마 삼분의 일입니다. 두 개는 같은데 얘가 다릅니다, 지금. 그러니까 해가 없답니다. 두 개는 같은데 하나가 다르다. 자, 이거 전부 다 내가 뭐야, 이 곱하겠습니다. 그래, 이 곱하면 이엑스 빼기 y 빼기 육은 영, 얘도 빼기 육은 영입니다. 요거 일이죠? 요거 일이죠? 요거 일이죠? 다 같죠? 그러니까 무수히 많답니다. 해가 한 쌍이 이거밖에 없죠, 여러분? 삼 번입니다. 너무 중요한 개념입니다. 너무 중요해요. 네. 자, 이번엔 내직선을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일단 여러분 얘 해석해 볼게요. x는 이입니다. x는 마삼입니다. 얘는 그냥 있는 그대로 y는 일이고요. y는 마삼이네요. 자, 축을 그려보겠습니다. x축, y축, x는 이, 그 다음 x는 마삼, 마삼, y는 일, 일, y는 마삼. 자, 그럼 요 내부 직사각형 생겼죠. 자, 이게 가로가 얼마입니까? 오네요. 두 칸에 세 칸. 세로는요, 한 칸에 세 칸이니까 사네요. 오, 사, 이십이 넓이입니다. 자, 이 문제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 어, 삼각형 세 직선이 일차 방정식의 세 직선이거든요, 한마디로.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 중요합니다. 않는 경우는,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세 직선이 다 평행해. 그럼 삼각형 못 이뤄요. 그죠? 또 두 개는 평행하고 하나 안 평행해. 이래도 삼각형 못, 못, 아, 못 만듭니다. 세 번째, 얘가 한 직선에서 만나요. 한 점에서. 이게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세 가지 경우입니다, 여러분. 그럼 각각 제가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첫 번째 식 얘입니다. 예. y는 마x 빼기 삼, 기울기 얼마? 마 일 나왔습니다. 두 번째 식입니다. 이엑스 빼기 오와이 더하기 팔은 영, 마이너스 오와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팔, y는 오분의 이엑스 더하기 오분의 팔, 기울기 얼마? 오분의 이. 세 번째 만들겠습니다. 요놈 삼 엑스 더하기 오와이는 더하기 a는 영, 오와이는 마이너스 삼 에이, 삼 엑스 빼기 a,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a. 자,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입니다. 딱 보아하니 다 평행 불가능해요. 다 달라. 두 개 평행 다 달라. 그럼 어쩔 수 없어. 삼 번밖에 없어요, 여러분. 한 점에서 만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연립방정식 해가 얘도 지나면 끝나는 거죠. 한 점에서 만난 거기 때문에. 자, 요 두 개 연립방정식 풀겠습니다. 아, x 더하기 y는 삼. 아래 두 번째 거는 이엑스 빼기 오와이는 마이너스 팔. 위의 식에다가 이를 곱해주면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육. 빼주면 마이너스 칠와이는 마이너스 십사, y가 이네요. y가 이면 x는 일입니다. 곧 일 콤마 이죠? 일 콤마 이죠? 삼 일은 삼, 오 이는 십, 더하기 a가 영이네. a는 마이너스 십삼이 나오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함수는 여러분 너무 앞으로 여러분 공부하신 수학, 수학 할 날이 창창한데 함수가 너무 중요하니까 확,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학년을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고요. 이거 이외에 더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으니까 좀 더 깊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뭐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